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주제는 머리 떨림, 챗머리 떠는 거, 본태성 진전이라고 하죠. 어, 저희 유튜브 찾아보시면은 본태성 진전에 대한 내용이 많은데요. 오늘은 음, 지금까지 좀 안 다뤄봤던 이 원인, 음, 뭐 때문에 떨게 되냐에 따라서 원인을 집중적으로 좀 파고 들어볼 거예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본태성 떨림은 크게 원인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유전. 자, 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 친정 엄마가 또는 친정 언니가 떤다. 내가 어렸을 때 우리 엄마가 떠는 모습을 본 것 같아. 그리고 그 정도가 연세가 드실수록 심해진 것 같아. 그런데 나도 떠는 것 같아. 이건 유전이에요. 유전은 대부분 예, 음, 엄마가 떠는 경우에는 보통 이제 그 따님분들, 특히나 남성분들보다는 여성 쪽으로 유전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떨림을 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이제 너무 우울해하시죠. 엄마가 떨 때 예전에 음, 내가 젊을 때 우리 친정 엄마가 뭐 한 육십 대, 오십, 육십 대, 칠십 대 되셨을 때 떨 때 너무나 보기 싫던데 내가 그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오게 됐어요. 어, 원장님 너무 우울합니다. 나까지 떨다니 굉장히 우울해하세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은 내가 우리 엄마를 볼 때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어, 뭐 친구야, 너 머리 떠는 거 알아? 어, 너 왜 할머니 너무 나이 든 할머니처럼 너 왜 머리 떨어? 너 머리 떠는 거 아나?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럼 환자분들이 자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자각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내 스스로 떨림을 느끼는 환자가 있고 떨어도 본인 스스로는 떨림을 못 느끼는 환자가 있고, 못 느끼는데 옆에서 그런 얘기하면 굉장히 환자분들 충격받으세요. 우리 엄마처럼 내가 떤다고? 이렇게. 자, 첫 번째 원인 유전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인 뭘까요? 두 번째 원인 뭘까요? 제가 근래에 우리가 본태성 진전 환자를 많이 보잖아요. 근데 근래 느끼는 게 뭐냐면은 갈수록 떨림 환자의 연령이 낮아져요. 이십 대도 많이 오시고 고등학생도 제가 진료를 봤단 말이에요. 왜 올까요? 왜? 힌트. 나이가 낮아지고 있다. 뭐 때문일까요? 현대사회에 관련된. 바로 두 번째 원인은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자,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 머리 떨림이죠. 머리를 떤단 말이에요. 어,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은 환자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어, 선생님, 제가 신경 쓰거나 급격히 스트레스 받은 일이 있어서 잠을 못 잤을 때 원래도 떨었는데 주변에서 더 떤다라고 얘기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자, 머리를 받치고 있는 신경을 노화시키는 직격탄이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받으면 왜 떨까요? 왜?
산사태 나는 원리를 생각해 보세요. 나무가 촘촘히 심겨져 있고 이 나무 뿌리가 흙을 꽉 지지하고 있으면서 땅이 튼튼한 땅은 비가 많이 와도 무너지지 않아요. 그죠? 그런데 나무가 성글게 심겨 있고 흙의 밀도도 단단하지 않게 뭉쳐져 있는 땅에서는 같은 양의 비가 와도 땅에 쓸려내림이 심하겠죠. 맞아요. 스트레스에 취약한 환자분들이 신경 노화가 빨리 진행됩니다. 그러면서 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 제가 여쭤보거든요. 혹시 가족분들 중에 떠는 분이 있었냐? 어머니나 어, 내 형제관계나 아버지 중에서 떨림을 목격한 적이 있냐? 그러면은 어, 우울해하시죠. 찾아봤는데 보통 유전이라고 하더라. 그런데 나는 주변에 떠는 사람이 없다. 어, 나 왜 떨어요, 원장님? 나 왜 떨게 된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유전성이 아닌 경우에 스트레스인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약제를 쓰면은 급격히 감소해요. 스트레스 받으면 뇌에 부하가 걸리고 우리가 분노했을 때 생각해보세요. 화나고 분노했을 때 몸이 부르르 떨리죠. 그죠? 그런데 꼭 분노하고 화나지 않았어도 감정 변화, 조금만 스트레스 받고 해도 작은 자극에도 흔들리는 신경의 상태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땅을 촘촘하게 다져주는 약제를 쓰면 되겠죠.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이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 다음에 유전인 경우에는 또 치료하는 방법이 다른데, 어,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이 두 번째 경우에는 음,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약제를 쓰게 되면 신기하게 감소가 되게 됩니다. 잠도 좋아지고, 오, 잠도 잘 자요 원장님. 자려면 우만 생각 다 들던 게 줄어들었다. 잘 깨던 게 세네 번 깨던 게 줄어들었다. 그리고 주변에서 남편이 또는 아내가 내가 덜 떤다고 얘기를 한다. 떠는 게 감소를 하면서 좋아집니다. 본태성 진전에 대해서 왜 생겼는지 이 증상이, 이 원인에 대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오늘 올려드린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예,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